안녕하세요. 휴한의원 노원점 김헌 원장입니다. 불안이나 공포라는 정서 반응은 생명체로서 생존과 정신활동의 한 축이기도 하지만, 시의적절치 못한 불안의 과잉은 특히 아이들에게 있어서 뇌의 본격적인 형성과 발달에 좋지 않은 영향을 줄 수 있습니다. 첫째, 생후 일 년간의 경험이 대뇌 형성에서 중요합니다. 언어, 감정, 논리, 수학, 운동, 음악 등에 대한 기본적인 회로는 생후 수개월부터 일 년 이내에 형성되는데, 이때의 다양한 자극은 앞으로 다양한 기능을 수행할 뇌 회로를 형성하게 돕습니다. 일 세 때 혼자 걷는 것부터 독자적으로 움직일 수 있게 되고, 이 세가 되면 언어 능력이 발달되면서 사회적 상호작용이 가능해집니다. 이때 언어 능력이 발달해야 사고 능력의 발달도 시작하게 되는데요. 만약 임신 중 산모의 불안이나 출생 후 유아기의 정서적, 영양적, 환경적 불안 요소는 언어 능력과 사고 능력을 담당하는 뇌 영역의 형성과 성장에 아주 큰 지장을 줄 수 있습니다. 둘째, 생후 이 년 동안은 보호자와 상호 반응이 특정 신경회로로 내재화되는 중요한 시기입니다. 특히 생후 십에서 십팔 개월 사이에 가정에서 보호자와 관계에서 혼란스럽고 무섭거나 불안한 경험을 했다면 불안과 공포 정서에 예민한 뇌 속 편도체와 기억회로가 불안과 공포를 조장하는 자극에 압도되어 언어나 학업에 대한 회로가 발달하지 못하게 됩니다. 이로써 언어 능력이나 사고 능력의 뇌 발달이 충분히 이루어지지 않게 되면 나중에 신경학적으로나 정서적으로나 공부 못하는 아이가 될 수 있고, 또는 복잡한 인지기술을 습득하지 못하게 될 수 있습니다. 결과적으로 학습 능력뿐 아니라 자존감까지도 현저히 떨어진 아이로 자랄 가능성도 높아집니다. 도움되셨길 바랍니다. 감사합니다.